구한말 우리 조상들의 삶을 들여다본 사진을 컬러화하였습니다. 그리고 해설을 붙여 재미있게 꾸며보았습니다. 끝까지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여학생들의 야외학습 천구백십 년 서당 밖에서 부모와 함께 촬영했습니다. 여인의 가리개 천구백 년 여인들이 나들이 할 때 햇빛을 피하기 위해 사용했습니다. 물레잡기 천팔백구십 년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내는 작업입니다. 온 집안 여인들이 작업에 투입될 정도로 규모가 컸습니다. 시집으로 가는 신부 천구백삼 년 가마에 탄 신부가 신랑 집으로 들어서고 있는 장면입니다. 윷놀이 천구백삼 년 장날이면 이러한 풍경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. 그들의 유일한 놀이이지만 돈까지 투기하는 탓으로 결국 난장판이 벌어졌다고 합니다. 연자매 천구백 년 맷돌을 소가 끌어 돌리게 하는 간이 정미시설입니다. 연자매 천구백 년 맷돌을 소가 끌어 돌리게 하는 간이 정미시설입니다. 널뛰기 천구백이십 년 마을 소녀들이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. 베틀 천팔백구십 년 온 식구가 베틀 주위에 모여 시범을 보고 있습니다. 지방마다 베틀 구조가 달랐다고 합니다. 배짜는 여인 천구백 년 여인이 베틀에 올라 앉아 베를 짜기 위해 끌신을 신고 북을 넣고 있습니다. 남사당 놀이 천구백 년 남사당 패들은 지방 장날에 노래와 춤을 추면서 일정한 거처도 없이 유랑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여성 궁술대회 천구백십 년 국궁은 당시 양반 부인들도 즐겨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습니다. 조선시대 기생에게도 계급이 있었습니다. 일 패, 이 패, 삼 패, 삼 등급으로 구분되며 일 패는 왕의 어전에 초청되어 무의를 할 수 있었고 이 패는 관리나 관청에 출입할 수 있고 삼 패는 일반 서민층을 상대로 부엌일을 하기도 했습니다. 사진에 나온 기생은 일 패 최고급 기생입니다. 우리들의 옛 모습 천구백 년 마을 어귀에서 작업 중인 나무꾼과 아이들의 모습입니다. 절구질 천팔백구십 년 오른쪽 여인은 머리 쪽을 찐 걸로 보아 민며느리인 것 같습니다. 자기 키보다 큰 절구공을 들고 힘겨운 절구질을 하고 있습니다. 구한말 결혼식 천구백삼 년 댕기를 들이우고 큰 비녀를 꽂고 원삼을 받쳐 입은 신부의 모습, 타래머리를 한 여성은 혼사를 성사시킨 여인입니다. 장승 천구백삼 년 마을 장승은 병의 치유를 기원하고 집안의 안녕을 빌던 민간신앙입니다.
바둑 천구백십 년 기생들이 화장을 끝내고 안방에서 바둑을 두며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삼중 그네뛰기 천구백 년 조선시대 마을 어귀엔 이런 그네가 많았습니다. 당시 김홍도 그림과 기산풍속도에서도 이런 소재가 등장합니다. 태형 천구백 년 태형은 고려 때부터 시행된 형벌입니다. 면포나 돈을 주고 형을 감면받거나 면제받을 수 있었습니다. 악사 공연 장면 천구백십 년 초대받은 악사들이 사또 앞에서 각종 악기를 연주하고 있습니다. 토담 쌓기 천구백오 년 진흙을 혼합하여 형틀에 넣고 절구공으로 흙을 다진 후 형틀을 철거하면 깨끗한 담장이 됩니다. 토담 쌓기 천구백오 년 진흙을 혼합하여 형틀에 넣고 절구공으로 흙을 다진 후 형틀을 철거하면 깨끗한 담장이 됩니다. 잘 보셨는지요? 끝까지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